안녕하세요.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. 요기요교회 허용범 전도사입니다. 오늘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6장 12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인데요. 제가 고린도전서 6장 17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고 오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. 음행을 피하라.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 죄를 범하느니라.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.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. 저는 성경의 인물 중에 요셉이라는 인물을 참 좋아합니다. 왜냐하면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항상 두면서 살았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. 그 대표적인 사건 중에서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. 당시 보디발은 초강대국이었던 애굽의 파라오를 경호하는 책임자인 친위 대장이었습니다. 모든 왕권 국가에서 이 친위 대장은 최측근 중에 최측근입니다. 그 강력한 권력의 중심에 있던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는데, 요셉의 입장에서는 보디발의 아내에게 잘못 보이면 힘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요셉은 하나님 앞에 그의 중심을 지켜냅니다. 그 중심의 고백에는 현재의 나의 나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다 라는 중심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자유를 스스로 제한하고 손해를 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자신의 중심을 지켜내는 요셉을 저는 정말 좋아합니다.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 씻음을 받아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은 성도들은 모든 일에 자유롭고 세상의 판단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성도의 자유는 방종이나 방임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. 성도의 자유는 제한을 받는데 개인이나 공동체 유익에 따라 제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성도의 자유가 지배당할 위험이 있을 때 제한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자유의 제한은 현대 사회에서 반복해 강조하는 개인의 선택이 무엇보다 가장 우선되어야 한다는 가치관과 사뭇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몸으로 자기가 원하는 일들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권리가 자신들에게 있다고 주장합니다. 그러나 이러한 주장의 이면에는 자신이 욕망의 노예가 되어버린 현실이 공존합니다. 바울이 전하는 메시지는 우리 몸이 우리의 소유가 아니라는 것입니다. 값으로 산 것이 되었기 때문에 몸의 소유권은 그 값을 지불한 이에게 있는 것입니다. 그리스도의 죽으심이 우리를 죄에서 해방했지만 동시에 그분을 섬겨야 할 의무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. 따라서 바울은 성도의 몸은 자유롭지만 그 자유를 가지고 종노릇 하라고 권면합니다. 바울은 성도들에게 음행을 피하라고 소극적 명령과 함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적극적 명령을 제시합니다. 이러한 명령은 오직 자신의 정체성과 신분을 바르게 인식했을 때 가능하고 장차 종말에 있을 부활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을 때 실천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스스로 자유를 제한하는 이런 성도의 삶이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이 이끄는 원동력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아멘.